이렇게. 이것만 그리면 답이 나옵니다. 응? 이렇게 선 연결해서 그려보세요.
그렇게 했는데 계산이 틀렸어요.
자, 이렇게 해버리면, 자, 요게 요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이게 일로 오는 거야, 이렇게. 얘는 일로 똑같이 일로 그냥 옵니다. 그럼 얘는 일로 오고요. 얘는 일로 와요. 그럼 여기는 텅텅 비게 돼버리는 거야. 여기는 텅텅 비어요. 이렇게 텅텅 비어. 이해 가요? 뭔 얘기인지? 그럼 결과적으로 뭐냐? 부채꼴에서요. 부채꼴 넓이에서 뭐를 빼버려요? 삼각형 넓이 뺀 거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삼각형 넓이 뺀 거. 아셨습니까? 부채꼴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를 뺀 게 돼버리는 거예요. 됐니? 이제 해볼게요. 자, 부채꼴 넓이는요. 부채꼴 넓이는 반지름이 얼마인 거예요? 팔이죠, 팔. 반지름 팔입니다, 팔. 그러면 이분의 일에 파이 팔의 제곱. 그래서 뺍니다. 삼각형 넓이. 밑변의 길이 십육이죠. 반지름 이거, 이거 높이는 팔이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팔. 그래서 이거 빼면 답이에요, 그냥 바로. 참 여기 계산 팔, 팔에 육십사, 육십사에서 이, 파이, 이 하니까 삼십이 파이 빼기 여기는 팔, 팔에 육십사. 이게 답입니다. 바로 답입니다. 쉽게 나와요, 쉽게. 아셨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숙제 아니었니?
네.
여기까지가 숙제였지? 잠깐 쉬었다 할까?
네.
어.